안녕하세요. 한국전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키르히호프 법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르히호프 법칙은 말 그대로 키르히호프라는 사람이 정의했다라고 해서 키르히호프 법칙이라고 하는데, 이 키르히호프 법칙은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가, 첫 번째가 키르히호프라는 사람이 그 다음에 전류, 이 영어로 커런트거든요. 커런트. 그래서 전류에 대한 law, 법, 법칙을 가지고 이제 얘기했다. 그래서 이거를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 그래서 이걸 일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일 법칙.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키르히호프라는 사람이 전압, voltage, 전압에 대해서 law 정의했다라고 해서 이거를 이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음 중 전류에 대해서 얘기한 법칙은 뭐냐? 그러면 키르히호프 법칙, 요거 일 법칙 찾아라, 이런 얘기고요. 전압에 대해서 얘기한 거는 무슨 법칙이냐? 그러면 이 법칙 찾아라, 이런 얘기예요. 보통 이제 암기하실 때 전류 법칙과 전압 법칙은 이제 기억이 나는데 이게 일 법칙인지 이 법칙인지 헷갈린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쉽게 얘기를 하면 우리 A, B, C, D 알파벳, 알파벳 있죠? A, B, C, D 해갖고 쭉 이제 가서 나, V가 나중에 나오잖아요. C가 먼저 나오고. 그래서 먼저 나오니까 일 법칙, 나중에 나오니까 이 법칙. 요렇게 이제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류 법칙과 전압 법칙에 대해서 직렬회로와 병렬회로에 대해서 어, 일대 나타나는 특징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먼저 전류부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미리 그림을 그려놨는데 직렬회로와 병렬회로가 있어요. 직렬회로에서 일단 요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라고 했죠. 그러면 전류가 흐를 때는 플러스에서 나가서 마이너스로 되돌아온다 라고 얘기를 해요. 즉 여기에서 전류가 I만큼 나가면 쭉 길이 지금 하나죠. 갔다가 I만큼이 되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류는 나가는 전류와 되돌아오는 전류는 항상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정리.
전압을 기준으로, 전압을 기준으로 나가는 전류와 쭉 돌아서 되돌아오는 전류는 항상 같다. 이거를 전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숫자로 얘기하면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얘가 십 암페어라고 한번 가정을 할게요. 손실은 없다라고 하고요. 그러면 십 암페어의 전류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 되돌아오는 거는 얼마가 되돌아온다? 십 암페어가 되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전류 법칙을 얘기할 때 이걸 똑같은 내용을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가 뭐냐면 나가는 전류와 되돌아오는 전류는 항상 같다. 자, 이때 여기를 알 원을 지날 때의 전류를 아이 원, 여기를 지날 때의 전류를 아이 투라고 한다면 요거 I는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다시 전부 다 같다. 몇 암페어로요? 십 암페어로 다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기호 표시를 조금 통일을 시킬게요. 요걸 아이 제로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입니다. 건전지 전압 기준이에요. 전압. 지금 요 아이 제로는요, 전압 기준으로 나가는 거, 나가는 거, 이거를 플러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그러면 건전지 기준으로 얘는 뒤에서 오는 거잖아요. 내가 바라보고 있는 시점의 반대. 그래서 여기 기호 표시는 뭐라고 하느냐? 마이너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정의를 내릴 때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아까 한 거예요. 나가는 전류와 되돌아오는 전류는 항상 같다. 항상 같다. 두 번째입니다. 나가는 전류와 되돌아오는 전류의 나가는 전류와 되돌아오는 전류의 총합은, 총합은 항상 영이다. 항상 영이다. 자, 요게 플러스 십이면 이거는 마이너스 십이죠. 그래서 플러스 십과 마이너스 십을 더하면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로 표현을 한다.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병렬회로입니다. 병렬회로에서도 마찬가지로 나가는 전류를 아이 제로, 되돌아오는 전류를 아이 제로 다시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 두 개는 어때요? 이 두 개는 같죠? 아이 제로와 아이 제로 다시는 같을 거예요. 아까 몇 암페어를 기준을 잡았어요? 십 암페어를 기준을 잡았죠? 여기도 십 암페어라고 한다면 얘도 십 암페어예요. 여기까지는 내용이 똑같아요. 자, 그런데 뭐가 있느냐? 전류가 이렇게 가다가 병렬은 하나가 일로 가고요. 또 하나는 일로 갑니다.
두 개가 나뉘어져요. 두 개가 나뉘어지기 때문에 알 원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 원이라고 한번 해보고 알 투에 흘러가는 전류를 아이 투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류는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십 리터의 물이 가다가 두 개가 물이 나뉘었어요. 손실은 없어요. 나뉘어갖고 하나는 일로 가고 하나는 일로 가다가 두 개가 합쳐져서 되돌아오는 거죠. 얼마로? 십으로 되돌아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아이 원과 요 아이 투는 나뉘어진 애들이니까 이 두 개를 더하면 얘하고 같겠죠? 어, 그래서 아이 제로는 아이 원 플러스 아이 투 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이 두 개의 병, 두 개의 전류가 합쳐져야지만 총전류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병렬회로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나뉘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이때 내가 아이 원과 아이 투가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예요. 얼마인지. 이거 십이라고 했는데 뭐 얘가 오, 오일 수도 있고 사, 육일 수도 있고 칠, 삼일 수도 있죠. 그래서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예요. 이때 사용하는 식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그거를 전류 분배 법칙이라고 불러요. 얘도 원래는 우리 앞전에 저항, 병렬 저항을 유도하는 과정이 있듯이 얘도 이제 유도하는 식이 있는데 그건 빼고 결과식만 한번 써볼게요. 이 두 개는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이 두 개의 식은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 요렇게 두 가지 식이에요. 이거를 전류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능사의 경우는 얘네들 시험 문제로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식은 꼭 암기를 해 두셔야 돼요. 자, 지금 한 거는 뭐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했어요? 전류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이번에는 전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화면상에서는 안 보이는데 여기 천정 위에, 천정 위에 등기구들이 쫙 이제 다운라이트 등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압이 전부 다 몇 볼트냐면 우리가 가정집에서 쓰는 게 이백이십 볼트예요. 얘가 이 이백이십 볼트는 전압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병렬은 무조건 전압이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백이십 볼트면 이걸 지금부터 브이 제로라고 표현할게요.
이 두 개가 병렬이죠. 알 원에 걸리는 전압, 요거를 브이 원, 알 투에 걸리는 전압 브이 투라고 할 때, 브이 투라고 할 때 브이 제로는 브이 원 이퀄 브이 투. 한마디로 얘가 이백이십 볼트면 얘도 이백이십, 얘도 이백이십. 이게 병렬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가정집에서는 전압이 이백이십이면 다 이백이십으로 병렬로 만들면 가능하기 때문에 병렬로 구성이 많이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병렬에서는 전압이 항상 같다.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직렬입니다. 직렬에서는, 직렬에서는 전압이 나뉘어요. 알 원에 걸리는 전압이 브이 원, 알 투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 투라고 한다면 브이 제로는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 요렇게 써요. 그래서 얘하고 얘가 두 개가 합쳐져야 얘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때 아까 병렬일 때 요거 전류분배 법칙처럼 직렬일 때 이 브이 원과 브이 투를 알고 싶을 때 쓰는 식이 있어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전압, 전압 분배 법칙이라고 부르고, 이것도 뭐 유도 과정을 얘기를 하면 어, 옴의 법칙 이용해서 이제 하는 거긴 한데 그걸 생략을 하고요. 식만 적으면 요렇게 표현합니다. 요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전압분배 법칙 그리고 전류분배 법칙 이 두 가지 식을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고, 자, 여기에서 어, 미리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앞전에 옴의 법칙 얘기할 때 저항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죠? R, L, C. 세 가지예요. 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파트는 직류 파트입니다. 직류 파트에서 저항은 R 하나만 있어요. 그래서 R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류 쪽에 가게 되면 저항 성분이 뭐가 있느냐? 알, 엘, C가 있는 거죠. 그러면 L과 C도 직렬일 때, 병렬일 때 각각에 대한 분배 법칙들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분배 법칙을 쉽게 이해를 하시려면 이 두 개만 확실하게 해두시면 돼요.
이 R일 때 전압분배 법칙 요식과 요거 전류분배 법칙 이 식만 확실하게 기억을 하시면 L이나 C 또는 이제 조금 더 나가서 R을 역수로 한 컨덕턴스까지 얘가 오 초면 끝나요. 식이. 오 초는 좀 빠른가? 십 초. 십 초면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두 개의 식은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제가 지금 여기에 빨간 색깔, 여기는 파란 색깔 쓴 이유가 있겠죠. 어, 나중에 L이냐 C냐에 따라 여기에 들어간, 색깔 들어간 여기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식만 확실하게 기억을 해두시면 L 분배 법칙이든 C 분배 법칙이든 십 초면 끝나요. 이 요령을 모르기 때문에 나오면 자꾸 식을 외우고 자꾸 식이 외우다 보니까 뭐 내용이 많다, 공식이 어렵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키르히호프 법칙, 어, 전, 어, 전류 법칙과 전압 법칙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어, 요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